안산시 외국인 주민지원본부 원곡클라스 김병국입니다. 네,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우리나라의 큰 명절이죠. 네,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각국에서 어떻게 추석을 보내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중국에서 또 추석 있어요.
음,
이렇게 추석은 한국처럼 이렇게 길게 쉬지 않고 어, 하루만 하고 이렇게 끝나고 그래도 가족들이 모여서 어, 월병 먹어요.
음, 어,
월병.
월병,
월병, 예. 어, 뭐 만두도 해서 먹고, 예.
만두, 만두 맛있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예, 그냥 가족만 같이 지내고, 예.
아, 맛있는 걸 많이 즐겨 먹는 이제 그런 추석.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러시아는 어떤 명절이 있을까요?
음, 러시아는 추석 같은 거는 없어요.
아,
그래서 한국에 와서 처음에 알게 됐어요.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혹시 베트남은 이제,
어, 베트남에도 추석이 한국처럼 네, 있긴 있는데, 또 중국에서 똑같아.
음,
하루만 지내고, 좀 그날도 뭐지?
음,
어, 베트남에서 그냥 어린이날 같아요. 그 어린이 너무 중요하고, 어, 이 년
음,
음.
동안 또 농사는 잘 지내고 같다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 또 뭐지?
음,
사자중?
음,
사자중도 보고, 어, bánh, bánh nướng, bánh xèo, 그 베트남 말, bánh nướng bánh xèo도 먹고요.
아,
오, 예, 다들 <laughs> 맛있는 거 드시네.
네, 베트남 음식이. <laughs> 네.
<laughs> 예, 또 뭐 있을까요? 뭐,
뭐, 있는 거, 뭐, 마, 음, 가족이랑 같이 모여서 지내고 또 어린이는 그냥 동네에 나가서 별들이 놀고요.
아, 음, 음, 아, 달 중요하죠.
그 달도 보고.
예.
네네. 중요한 거, <laughs> 제일 중요한 거 달 보는 거예요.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명절 때 어, 다들 가족끼리 맛있는 거 먹는 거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한국만 삼 일 쉰다는 점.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추석은 추수감사절과 비슷한데요. 올해 수확한 곡식과 과일 등을 가지고 조상님께 제사도 지내고 친척 간의 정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추석이면 고향을 찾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유례없는 추석 명절에 이동을 제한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는 불가피한 조치라고 생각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우리 통역 선생님들은 이번 추석을 어떻게 보내실지 한번 여쭤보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계획 있으신가요?
어, 원래 추석 때는 그, 어, 친척들도, 친척들도 만나고, 어, 친구들도 만나고 놀고, 예, 그렇- 그렇게 지냈었는데, <laughs> 올해 코로나 때문에 특별한 계획 없고, 그냥, 예, 그냥 집에서만 지내고, 예, 뭐, 공, 근처의 공원에 <laughs> 그렇게 지내려고요.
음. <laughs> 음. 집에서. 그죠. 음. 네. 아, 좋네요.
예.
<laughs> 쉬면서. 네.
저도 원래 그냥 아, 친구들이랑 만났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안 만나기로 했어요.
음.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냥 집에만 있을 거예요.
음. 음.
그 지금 좀 추워지고 있으니까 그냥 가을 옷 준비하려고요.
음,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저는 시댁에 있으니까 시댁도 가까워서 그냥 어, 시댁 가서 뭐 요리하고 가족들이 또 모여서 또 뭐지 제사 해야 돼.
아, 그죠. 네.
네, 그
<laughs> 네, 다들 이제 <laughs> 다들 다른 추석을 보내실 텐데, 네, 정말 즐거운 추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쩔 수 없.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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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부터 이제 추석 연휴 이동 자제 당부와 추석 연휴 생활 방역 수칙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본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인 집 방문 등 집단 모임이나 행사 참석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득이하게 방문해야 할 경우에는, 어, 장소, 이동 경로별 생활 방역 수칙 준수를 철저히 하여 감염 확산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명절 기간 동안 이동 시에 유의해야 할 사항을 조금 더 상세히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발열 및 김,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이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휴게소에 머무를 때는, 어, 머무르는 시간은 최소화하고 이제 휴게소 실내, 실외를 불문하고 마스크는 상시 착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휴게소에서도 사람 간 간격을 이 미터 이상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양한 지역 사람들이 한 곳에 집결하는 만큼 더욱 철저히 방역수칙을 지켜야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가용 대신 기차나 버스로 이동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에, 되도록이면 좌석은 사전 온라인 예약을 하거나 모바일 체크인 비대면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이용해 주시고, 실내에서는 대화와 전-, 전화통화는 가급적 자제하되 불가피한 경우에는 작은 소리로 통화를 하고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차역 버스터미널에서 음식은 지정된 장소에서만 섭취해 주시고 기차나 버스 내부에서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을 것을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흡연실과 화장실 줄을 설 때 간격 이 미터는 유지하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인 집을 방문했을 경우에 반가움의 표시로 악수나 포옹 등 불필요한 접촉은 자제해 주시고 가볍게 목례로 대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급적 짧게 머무르고 실내에서도 마스크는 계속 착용하고 손 씻기 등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식사 시에는 어, 개인 접시와 배식 수저를 사용하여 덜어 먹고 손이 많이 닿는 곳은 하루에 한 번 이상 소독해 주시고 하루에 두 번 이상 환기하는 것도 잊지 말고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발열 및 기침, 호흡기 증상이 있을 시에는 지인 집은 방문하지 않아야 하며 예, 지인과 밀폐, 밀집, 밀접 장소는 가지 않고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부르는 등 침방울이 튀는 행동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숙소에 머무르는 경우에는 발열, 호흡기 증상 등을 지속적으로 관찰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Рекомендации по предотвращению заражения вирусом во время праздника Чусок. Для предотвращения заражения ковид девятнадцать постарайтесь не выезжать далеко от дома. Рекомендуется не посещать дома друзей, не принимать участие в групповых мероприятиях и собраниях. Сведите к минимуму распространение вируса, соблюдая правила карантина. Если вы куда-то выезжаете отдыхать, но у вас наблюдаются респираторные симптомы, такие как кашель или лихорадка, то оставайтесь дома. Если температура выше, выше тридцати восьми градусов и симптомы ухудшатся, обратитесь в центр обслуживания по телефону тринадцать девяносто девять. Сведите к минимуму время остановки в зонах отдыха. В зоне отдыха носите маску в помещении и на открытом воздухе. Соблюдайте дистанцию не менее двух метров между людьми в зоне отдыха. На вокзалах и автовокзалах используйте предварительное онлайн-бронирование и услуги без личного присутствия, например, мобильную регистрацию. Всегда носите маску в помещении, воздержитесь от разговоров, ешьте только в специально отведенных местах. В комнате для курения и в очереди в туалет соблюдайте дистанцию между людьми на расстоянии двух метров. В поезде, автобусе и в другом транспорте обязательно носите маску, не употребляйте пищу в транспорте, избегайте общения и разговоров по телефону. В случае необходимости используйте маску и говорите тихим голосом. Если же вы в гостях у друзей, что же нужно делать в этом случае? Не оставайтесь в гостях у друзей на долгое время, обязательно носите маску и мойте руки. Во время еды используйте личную посуду и соблюдайте дистанцию. Когда здороваетесь, избегайте объятий и пожатия рук. Проветривайте помещение, где находитесь, два раза в день. Дезинфицируйте места, к которым часто прикасаетесь, например, пульт дистанционного управления, ручки дверные.
А что же нужно делать, чтобы избежать заражения вирусом? А, это если у вас появились симптом, э, респираторные симптомы, такие как кашель или жар, то не посещайте дома друзей. Вместе с друзьями не посещайте людные места, развлекательные комплексы, караоке-бары и другие общественные заведения. А, не кричите громко и не пойте песни. После отдыха, м, после возвращения домой, понаблюдайте за тем, нет ли у вас температуры или респираторных симптомов. Берегите себя.
Các quy tắc phòng tránh dịch trong dịp lễ Trung thu, không di chuyển trong ngày nghỉ lễ này để tránh lây nhiễm covid mười chín. Nguyên tắc cơ bản khuyến cáo hạn chế tới thăm nhà bạn và hạn chế tham gia các cuộc họp hội nghị. Trường hợp bắt buộc phải di chuyển, hạn chế tối đa lây nhiễm bệnh bằng việc tuân thủ nguyên tắc sinh hoạt tránh dịch theo từng địa điểm lộ trình. một. Khi di chuyển xuất phát đến, không được di chuyển khi có các triệu chứng hô hấp như sốt hay ho. Nếu liên tục sốt cao trên ba mươi tám độ hoặc có các triệu chứng nặng thêm, hãy liên lạc với trung tâm y tế hoặc tư vấn qua điện thoại một ba chín chín mã vùng là cộng một hai không. Hạn chế tối đa thời gian nghỉ tại trạm nghỉ chân. Luôn sử dụng khẩu trang trong và ngoài trạm nghỉ chân. Luôn duy trì khoảng cách hai mét, tối thiểu là một mét trong trạm nghỉ chân. Ở ga tàu điện, bến xe buýt, đặt trước vé online nếu có thể, ưu tiên sử dụng những dịch vụ không phải tiếp xúc trực tiếp như check-in mobile. Luôn luôn sử dụng khẩu trang trong phòng, hạn chế nói chuyện, chỉ được ăn uống ở nơi chỉ định. Duy trì khoảng cách hai mét, tối thiểu là một mét khi ở phòng hút thuốc hoặc khi xếp hàng ở nhà vệ sinh. Khi trên tàu hoặc xe buýt, luôn sử dụng khẩu trang, không ăn uống trên phương tiện giao thông. Hạn chế nói chuyện và nói chuyện điện thoại. Trường hợp bắt buộc phải giao tiếp thì hãy đeo khẩu trang và nói nhỏ. Ở nhà bạn, thực tế khi đến thăm nhà bạn nếu có thể chỉ ghé trong thời gian ngắn, bắt buộc phải đeo khẩu trang kể cả khi thăm nhà bạn. Tuyệt đối tuân thủ quy tắc phòng dịch cá nhân như rửa tay thường xuyên. Khi ăn dùng đĩa riêng, đũa thìa được sắp sẵn để ăn. Thể hiện sự vui mừng bằng cách gật đầu thay cho bắt tay hoặc ôm. Thường xuyên thông gió ở nơi ở hoặc nơi làm việc một ngày hai lần. Khử trùng mỗi ngày một lần những nơi hay chạm tay, điều khiển tay nắm cửa phòng hoặc phòng tắm. Những điều cần tránh nếu có các triệu chứng như sốt, ho, không nên đến thăm nhà bạn hoặc người quen. Không đi đến những nơi không gian đóng kín, đông người, ví dụ như cơ sở giải trí, phòng hát karaoke. Hạn chế các hành vi gây, gây bắn nước bọt như là la hét hoặc là hát. Sau khi tới nơi ở, hãy theo dõi xem có triệu chứng sốt hay các triệu chứng về hô hấp không trong thời gian lưu trú.
시작.
中秋假期生活防疫守则，建议不要访不要访问朋友家或集体聚会等活动，不得已需要访问时，遵守场所及各出行路线的防疫守则，最大程度的减少感染。
呃，有发热或咳嗽等呼吸道症状时，请不要出门。持续高烧三十八度以上，症状恶化时，要咨询呼叫中心幺三九九或呃咨询保健所。尽量减少在高速公路服务区内停留的时间，在服务区室内、室外都要都要戴口罩。服务区内互相间隔两米以上的距离。在火车站、公共汽车站，尽量提前在线，尽量提前在线预约座位，优先利用非接触式的服务。嗯，在在室内要佩戴口罩，克制说话。嗯，只在指定的场所进餐。吸烟室、洗手间排队时，也要互相保持两米以上的距离。呃，乘坐公共汽车时要佩戴口罩，不要进食，尽量克制对话和通话，不可避免时要戴要戴上口罩，小声说话。到朋友家等地方做客时，需要注意，访问朋友家等地方时，停留的时间尽量短一些。访问朋友家，呃，访访问朋友家时也必须做好戴戴好口罩、勤洗手的个人防疫。呃，进餐时使用个人餐具，提倡使用公筷。打招呼时比起握手和拥抱，呃，用注目礼更好。室内要保持每天两次以上的通风，手经常触摸到的地方，呃，比如遥控器、房门把手和浴室等，每天要一次以上的消毒。呃，需要避免，嗯，有发热或咳嗽等呼吸道症状的话，请不要出门，和朋友不要去，嗯、呃，密集人员接触多的场所，比如娱乐设施。嗯，克制因喊叫、唱歌等产生飞沫的行为。到寓所后，嗯、呃，要观察呼吸道症状。
네, 지금까지 수-, 추석 연휴에 지켜야 할 생활 방역 수칙에 대해 안내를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생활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추석 연휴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통역 선생님들과 함께 추석 인사, 네, 하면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한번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한가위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